안녕, 난 슈퍼잭이야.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클릭 부탁해.
유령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오늘은 야영 체험을 하는 날이에요. 친구들과 함께 힘을 모아 텐트를 쳐볼까요?
네!
얘들아, 도와줘! 유령이 내 짐을 다 빼앗아갔어!
뭐? 유령? 에이, 이 세상에 유령이 어딨어. 잘못 본 거겠지. 하하하하.
아니야, 바로 눈앞에서 봤는걸.
어떻게 생겼는데?
그건... <laughs> 속았지? 속았지? <laughs>
뭐야? 장난친 거야?
세상에 유령이 어딨어? 너희들 표정 진짜 웃긴다. <laughs>
론, 너 정말? 앞으로는 네 말은 절대 절대 안 믿을 거야.
흥! 놀라는 그 얼굴을 사진으로 찍어놨어야 하는 건데. <laughs> 뭐 또 장난칠 거 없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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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누군가 있는 것 같았는데. 뭐야? 지진인가? 유령이다! 얘들아! 유령이 나타났어! 내 말 못 들었어? 유령이 나타났다니까!
론, 너 자꾸 거짓말 할래?
아니야! 이번엔 진짜로 나타났어! 제발 믿어줘!
이제 안 속아.
응.
어?
<laughs> 맛있겠다. 아,
유령이다!
<laughs> 어떠냐, 나의 위대한 발명품 투명 망토. 이걸 뒤집어쓰면 아무도 볼 수 없게 투명해지지. 너희들도 어서 투명 망토를 써!
네, 레오 박사님.
겉옷도 다 벗어야 완전히 투명해진다고.
전부 다요? 아니, 부끄러운데.
빨리빨리 벗지 못해?
먹고.
좋아. 망토가 벗겨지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니까 조심하도록. 온 마을을 엉망으로 만들어볼까? 오래오래요!
유령이다! 진짜로 유령이 나타났나 봐.
내가 말했잖아, 진짜라니까. 얘들아, 일단 이곳에서 도망치자. 어서 이 사실을 알려야겠어.
어? 자, 호!
아빠, 학교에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아니, 물건들이 공중에 떠다니고 있잖아.
저기 레오 박사예요.
큰일이군. 서둘러야겠어. 슈퍼잭 출동이다.
야!
<laughs> 아주 재밌어. 더욱더 엉망으로 만들어라.
당장 멈춰!
<laughs>
예!
응?
레오 박사, 이런 못된 짓은 당장 그만둬! 모두들 무서워하잖아.
슈퍼잭, 네가 올 줄 알았지. 그런데 뭘 그만두라는 거야? 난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그게, 저리 가! 어? 아니!
난 여기 가만히 있는데 저절로 배낭이 움직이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키키키키키키. 장난은 여기까지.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laughs>
아니! 레오 박사가 사라졌잖아! 아!
이거나! 아야야야야야야. 레오 박사? 아, 간지러워. 제발 그만해. <laughs> 아, 이거나! 놓으라고!
<laughs> 이쪽이다.
거기서!
여기라니까.
서라고! 서!
<laughs> 메롱 메롱 나 잡아봐라.
어떻게 된 거지?
<laughs>
목소리밖에 들리지 않아.
지금 상태로는 안 되겠어. 슈퍼 냠냠 요리로 청력을 강화시켜 레오 박사의 낌새를 알아차리자.
청력을 키우려면 애호박 구이가 필요하지. 애호박의 비타민 A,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 소금의 미네랄을 조합한다. 호야! 태양의 기운을 듬뿍 받은 애호박 한 개. 올리브 오일 넉넉하게. 천연 미네랄 소금 약간. 슈퍼냠냠 오븐에서 노릇노릇 굽는다. 엄마의 사랑 가득 슈퍼냠냠 소스를 뿌리면 이것이 바로 슈퍼냠냠 애호박 구이.
에헤? 슈퍼 냠냠 파워! 자, 그럼 시작해볼까? 슈퍼 냠냠 파워!
조심해! 투명 망토가 벗겨질 뻔했잖아. 이거 벗겨지면 우린 끝이야.
아하, 그렇단 말이지. 슈퍼카, 도와줘! 자, 간다! 초강력 회오리 바람!
바람이.
두고 보자, 슈퍼잭!
<laughs> 좋았어.
아까는 진짜 유령이 나타난 줄 알고 깜짝 놀랐어. 나도.
얘들아, 거짓말로 장난쳐서 미안해.
어?
앞으로는 안 그럴게.
내가 말했잖아. 이 세상에 유령이 어디?
어?
롬 뒤에.
뭐? 잭, 너까지 장난치는 거야? 어?